6P3이라는 것은 6명 중에 3명을 뽑아서 줄 세우니까 6, 5, 4, 3명을 줄 세우는 거니까 6, 5, 4가 되겠죠. 얘는 6, 5, 4, 3, 2, 1에서 3, 2, 1, 3, 2, 1이죠. 그러니까 얘는 6 factorial이고요. 얘는 3 factorial로 이렇게 되겠죠. 6P2를 한번 볼게요. 6, 5죠. 얘는 6, 5, 4, 3, 2, 1에서 요거 4, 3, 2, 1, 4, 3, 2, 1이죠. 얘는 6 factorial이고요. 여기는 4 factorial이에요. 얘는 어떻게 된 거냐? 6 factorial에서 6 빼기 2의 factorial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. 그러니까는 NPR은 n factorial에서 n 빼기 r factorial, n 빼기 r의 factorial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요거는 3 factorial. 4가 되는 것은 n에서 앞에 있는 것에서 뒤에 있는 거 빼는 거예요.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있는 거를 빼서 나오는 겁니다. 요 공식을 조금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. 요거는 n factorial. 분모는 앞에서 뒤에 있는 걸 빼서 앞에서 뒤에 있는 걸 빼주면 분모가 되겠다. 6에서 3을 빼주면 3이 되겠고요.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요거를 외워줬으면 좋겠어요.